양파가 없어. 양파 좀 줘.
양파 꺼내줘?
응. 이게 해본 게 아니고
처음 해먹는 거지?
맛이 있을래나.
잠깐만요. 하나 더.
맛은 장담 못하니까 조금만 하는 걸로. 조금만 할 거야.
왜 조금만 해? 많이 해서 많이 먹어야지.
<laughs> 다이어트 해야 돼. 새우.
익은 거 같지? 안 익은 거야. 라라고 써있어.
붉은 새우야?
큼지막하게 썰어야지 식감이 있는데.
안 익을까봐.
칼 줄까 될까?
싫어.
그거 안 들어.
싫어, 그거 안 해. No, 그거 너무 무서워.
고구마 전분? 난 옆에서 시다네.
치다 말고 보조를 해야지. 야, 마이.
튀김가루?
튀김가루 안 넣을 거야. 그냥 전분만 넣으려고.
그리고 버무리려면 너무 적어. 물로 옮겨.
자, 그래. 소금 후추 조금씩만 넣자. 소금, 후추. 우리 집에 전분은 이거밖에 없네. 고구마 전분 두 개.
자, 내가 버물러 줄까?
아니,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그냥 숟가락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럼 여기다 옮기자. 이렇게 한다는 것 같아.
와, 월남쌈 피야 그렇게?
그런데 반죽이 너무 되지 않을까 싶어. 끝까지 하면 안 된대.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붙여야 돼.
좀 더 바삭바삭하게.
금방 되는 것 같은 느낌? 더 눌러줘. 눌러줘야 되겠어. 새우 좀 잘 익게. 내가 잘라줘서 먹기 편하게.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like pizza? Okay, thank you so much. 비주얼은 이렇게 나왔고요.
쫄깃쫄깃하다. 너무 싱겁겠다. 너무 간이 없어.
간장 찍어 먹으면 싱겁다. 맛있어. 부추가 몸에 좋잖아. 땡처리?
내가 했으니까 나의 땡처리. 생각보다 맛이 없어.
아니요, 맛있어.
되게 흔들린다.
수전증 있나 왜 이렇게 털어?
아니, 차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그래. 운전을 똑바로 해야지. 똑바로 안 해서 그런 거구나.
아하, 차가 안 좋아. 그 차가 퉁퉁 튀긴다.
아하.
조그만.
진짜 조그만 차니까 그래.
차에 탔는데 전화 온 거야.
티라미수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티라미수.
아침에 저 팀홀튼 커피 사다 먹었어.
야.
그래?
응.
그럼 지금 어디 갈래?
손 좀 대봐. 사이즈를.
진짜 크다.
와, 손 두 개 대봐. 와. 와.
내가 딱 좋아하는 소스네.
아.
맛있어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어, 너 먹어.
어, 싫어, 엄마. 빨리 엄마 먹어요.
어우, 순두부 비주얼 좋아.
오빠, 후추도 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는 하나도 안 나.
아빠.
영감이네.
고기는 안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그럼 조금만 가져가는 걸 추천해요.
엄마, 이걸로 진짜 배 채우면 안 돼. 조용히 해. 가만있어 봐. 엄마, 베가스도 안 가도 된다. 여기 미시간이야.
그렇네.
거기까지 안 가서.
여기 맛있는 게 있었네.
Fine dining이야? 너무 소심하게 갖고 온 거 아니야? 나 좀 봐봐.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같다.
요거는 훈제 연어.
왜 안 갖고 왔어?
요거는 큰 강낭콩.
오늘 때문에. I didn't order it. Caramelized bananas and crispy polenta. Wow. 지금 배 채우면 안 돼. 근데 되게 똑똑하다. 치킨부터 시작하고 배부르게 한 다음에 나중에 비싼 거 고르고.
저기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Filet mignon하고 prime sirloin ribeye.
구멍이 있는데?
그럼 어떡해. 샐러드 너무 맛있어. 저기 돌아다니는데?
Enjoy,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One more slice.
Yes, ma'am.
Can I have one more pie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ne more?
자.
Thank you.
Thank you. 이거는 고기랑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그렇지만 알코올 없는 거야.
오, 맛있네. 짠.
짜잔.
내가 좋아하는 거는 이런 거야.
I actually want to
한 번은 얼마나
그렇지? 스코츠데일 하나 있더라고.
진짜?
미국에, 아니 온 세계에 48군데가 있대.
되게 많네. 온 세계에 미국에.
적은 거지.
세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국 뷔페에서 줄을 그렇게 서서 먹지. 여기에 반값인데. 코트에 왔습니다.
아직 손님이 없다에?
저것도 차돌이야?
대패 삼겹살.
자, 한번 맛보겠습니다.
어허.
약간 소금 찍어서.
간장이랑. 만큼은 됐어요.
아, 진짜 불고기 진짜 많이 들었다.
그러네.
고깃집인데 뭐 고기야 무제한 리필이니까. 아직도 바닥에 참기름이.
이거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했네.
그래? 맛있어?
삼겹살 은근히 두꺼운데?
좋아.
우선 비계. 비계는 이쪽으로.
아, 지금 LA갈비 몇 개째 먹는 겁니까, 지금?
4인분이고.
4인분? 우리가 총 먹은 거 대보십시오. LA갈비 4인분.
삼겹살 1인분, 대삼겹살 1인분, 차돌박이 1인분.
많이 안 먹었네?
많이 안 먹었나?
많이 안 먹었어요.
그런가?
8인분 먹었어, 우리.
뷔페집에서 3명이서 8인분이면 조금씩 많이는 못 먹는다, 우리 식구는.
먹었잖아.
된장찌개 두 번 먹을 거야, 콘치즈 한 번 먹을 거야, 불고기 덮밥 하나 먹을 거야, 김치찌개도 하나 먹을 거야.
나도 많이 먹었네. 와, 야, 저거 되게 희한하다.
You can. I'm just going to give you a little side note. So we just got a call from purchasing that it's $15,000 for an arbitration.
우와.
한 10개 넘게 있다.
치고 막 굽는다.
와, 굉장히 크다.
얘는 진짜 커, 터키는.
I've never seen a turkey.
와, 왜 이렇게 많아?
That is really cool. 커피 다 떨어졌다.
No mobile pay. 호주 살았지?
호주랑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애야.
여기 눈이 보이는 거야.
아,
와, 이거는 우리가 사는 데서 못 보는 나무야.
바로 이곳은 레몬 마운트입니다.
웨딩 사진 찍어? 아니네. 눈이랑 사진 찍으네. 그냥 눈이 있어갖고. 여기 이렇게 눈이 보이니까. 와, 눈이 보인다.
어? 올해 눈 봤네 우리?
미시간에서 봤는데 그거 자기가 눈 찍었잖아.
아, 미시간에서.
미시간에서 눈 올 때.
아, 우와. Oh my. 우와. 아, 멋있다. 근데 팔로워가 2 million이야? 그럼 뭐 그걸 다 수입이 되나 보지.
엄마, 문 내려야죠.
그렇지?
나만 촬영 쓰는 같아?
여기는 진짜 멋있어. 잉? 원래 잘 표현이 안 돼. 예쁘네.
사냥 있을 거야.
좀 넣고 파 좀 넣고 또 되는데 고추도 좀 넣고 물 안 내서 한 숟가락만 넣자.
아, 맛있는 메밀.
국물이 너무 없나?
응?
간이 맞나 봐봐.
국물 많아.
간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응. 자, 먹겠습니다. 국물이 모수에서 맛보는 그런 국물이야. 근데 모수는 안 가봤어.
냉면 육수니까 냉면 맛 나는 거지.
참외가 꿀참외다, 꿀참외.
진짜 맛있다.
정말 맛있다.
진짜 달다. 우리도 한입만 가까우면 좋겠다. 이러니 살이 안 쪄? 내일은 2시간 못 사가나?